네, 안녕하세요. 8비트 감성으로 스마트 시대를 말하다 디지털 히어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
아, 두 번째까지 할 줄 몰랐어요.
아, 뭐, 세 번, 네 번 계속 해야죠.
<laughs> 그러니까요.
이제 겨우 한 개 했는데.
네.
<laughs>
처음에 올리고서 이게 반응이 안 좋으면은 아, 안 해야겠다 그런 생각했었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집사람은 좋겠다 그래요.
네.
이런 써 어디 가서 풀겠냐고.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 뭐 마누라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름이 유치하다.
아, 그렇죠.
성공한 거죠.
그 원래 컨셉이잖아요.
원래 유치하기로 했으니까. 네, 원래 컨셉이었어요. 또 오늘 우리 좀 추석 때 내다 보니까 원래 추석 때 매주 한 편씩은 올리려고 했었는데 민족 최대 명절이 끼다 보니까 이제 녹화를 못 했었습니다.
예. 그렇죠. 아, 매주 한 주, 한 편씩은 만만치 않아요.
네. 네, 그래서 한번 힘이 닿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말고 네, 기다려주시겠죠?
<laughs> 예. 예. 예, 예.
네. 저희 디지털 히어로 잠깐 소개를 다시 드리면은요, 저희는 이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서 둘이서 혹은 셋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죠. 디지털 디바이스랑 그리고 서비스들, 그리고 트렌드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네, 다양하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유튜브 채널 오픈했고요. 그리고 팟캐스트도 하고 있고, 궁금하신 분들은 페이스북 페이지까지.
그렇죠. 페이스북 페이지에 오시면은 이제 요거에 부연된 설명이나 뭐 질문 같은 것도 얘기를 하니까 그쪽에 들어오시면 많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한 가지 더 제가 팟캐스트에다가 잘못해가지고 한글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예. 아.
영어로 검색을 하면 안 나와요.
<laughs> 그게 좀 어렵나요?
<laughs>
바꾸는 게?
안 어려운데 생각해보니까 굳이 디지털 히어로라고 영어로 쳐서 들어온 사람 없을 것 같고, 이게 또 저희가 가젯 분야에서 7위까지 올라갔었잖아요.
그래요?
네, 7위까지 올라갔어요. 7위까지 올라갔는데 딱 보시면 가젯 분야에 올라가는 게 아이튠즈 팟캐스트 가젯 분야에 저희만 한글이고 옆에가 다 영어예요.
그 아이튠즈에서 그런 거죠? 예. 아, 좀, 뿌듯하네.
또 찾기 쉬운 거죠. 네.
<laughs> 예.
<laughs> 여기 찾기 쉽기 때문에 일부러 계속 그렇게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영문 제목으로 하면은 우리나라 분이 그냥 지나가시는 분도 많아요.
네. <laughs> 그럴 것 같아요. 이게 뭐야 이러면서.
제 팟캐스트 이름도 바꿨어요.
뭘로 바꾸셨어요?
그래서 한글로.
한글로요?
<laughs>
잠시만요. 말 나온 김에. 원래는 스마트 라이프 원타임 원팁이셨잖아요.
아, 이 로고는 그냥 놔뒀고요. 아, 한글 옆에 제목 뜨는 걸 한글로 바꿔놨어요.
한글로? 저도 바꿔야겠네요.
예. 이거 보면 안 들어올 것 같더라고요.
네.
일부러. 한글로 돼 있으시잖아요, 원래.
저는 영어로 돼 있어요.
그래요?
한글로 돼 있나?
한글로 돼 있어요.
모르겠어요.
예. <laughs>
<laughs> 네, 말 나온 김에 잠깐 저희 소개 좀 드리면은요.
예, 저는 그 IT 팁을 알려드리는 그 스마트 라이프 원타임 원팁을 진행하고 있는 박성우라고 합니다.
네, 저는 구글 플러스 아이폰 200% 업무 활용법, 그리고 세컨드 브레인 스마트폰을 성공하라. 책 홍보 좀.
아, 빨리 저도 책 사야 되겠어요.
<laughs> 네네네.
<laughs>
두 개의 책을 썼고, 현재는 세컨드 브레인 연구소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이인복입니다.
아, 예.
네, 자, 지난 시간 정리 잠깐 하면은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신기한 물건 하나,
크롬캐스트.
크롬캐스트와 아이폰 5S, 5C 이야기를 좀 했었죠.
예. 이게 저 크롬캐스트 때문에 많은 분들이 너무하다, 질렀지 않느냐, 뭐 이런 분들이 많아요.
네. 아, 외모 질렀더라고요.
예.
<laughs> 아, 그래서 그런가? 싼샵에서 판매를 시작했어요.
예. 아,
계속 고민 중인 걸로 알았었는데 갑자기 공지를 띄우시더라고요.
저희한테 뭐 떨어진 건 없나요?
아, 전혀 없습니다. 네, 저희 걸로 그냥 밑에 붙어서 홍보 한 번 더 했는데 잘 모르겠네요.
<laughs> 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또 크롬캐스트 얘기만 한 게 아니라 크롬캐스트 대 안드로이드 스틱 신기한 장비를 또 가지고 나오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죠. 그렇죠. 안드로이드 스틱.
네.
뭐, 저는 게임기를 쓰고 있는데, 뭐, 다른 분들은 스마트 TV처럼 쓰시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이게 한 2주 정도 지나다 보니까 저희 방송을 하고서 AS 문의가 최초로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AS.
AS.
네.
긴장돼요.
<laughs> 네, 저희는 뭐 AS가 확실하게 있는 방송이기 때문에 AS 뭐 그 얘기 나왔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셨는지. 예, 예.
크롬캐스트.
예.
제가 지난번에 시간이 없어갖고 저희 방송이 원래 원칙상 15분만 녹화하자 했는데 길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뭐 지키기 위해서 단순하게 태블릿 PC 하나 열어놓고서 연동되는 걸 보여드렸는데, 사실 크롬캐스트가 태블릿 PC로만 연결되는 게 아니라 저희 노트북하고도 연결이 되거든요.
그렇죠.
노트북에서 지금까지 알려진 거는 크롬이라고 하는 웹 브라우저만 연동이 된다.
예.
그러니까 저희가 미러링이라고 하면 보통 이 PC에 있는 화면을 그대로 모니터에 띄우는 건데 그게 안 되는 게 원칙이에요.
그렇죠.
안 되는 게 원칙인데 방법을 한 가지 쓰면은 전체 화면을 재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예, 그거는 조금 이따 예, 그 문의가 들어와서 그거에 대한 얘기하고, 안드로이드 스틱 빼놓을 수 없는 게, 빼놓을 수 없는 질문이 드디어 들어왔어요.
어떤, 아, 좀 더. 예. 크롬, 아, 어디서 사나요?
어디서 사나요? 네, 어디서 사나요?
아, 이 안드로이드 스틱 이제 많은데.
<laughs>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이따 AS 시간에 한번 얘기를 좀 드릴게요.
<laughs> 예, 뭐. 예.
오늘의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저희 와이파이 대 와이파이.
이것만 보시면 뭔지 참 막막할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와이파이 이론에 의한 얘기인지.
예, 그것 때문에 뭐 이런 얘기 절대 아닙니다.
아, 저희는 물건이잖아요.
물건이죠. 가지고 놀 만한 거.
물건이나 뭐 서비스 뭐 이런 거니까.
네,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거 그냥 들고 나왔어요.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요즘에 또 핫한 이슈 중에 하나, 갤럭시 기어 이후의 스마트워치. 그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뭘까요?
따란, 이게 뭘까요?
아, <laughs> 이게 뭘까요, 이게?
네, 저희가 네, 60초 후에 공개합니다.
<laughs> 예, 예, 아시는 분만 아십니다.
<laughs> 네, 60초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크롬캐스트. 예죠.
예.
지난번에 보여드렸었던 요놈. 이 크롬캐스트인데 단점이 있어요.
아, 예.
오늘 정확한 단점을 발견했네요.
지금 뭔가 해드리려고 저희가 이렇게 장비 설치를 하다가 단점을 발견했어요.
네, 커요.
<laughs> 이 모니터의 뒷면에 HDMI 그 밑에 공간이 좁아서 바로 꽂으니까 이게 안 들어가네요.
<laughs> 네, 여기 연결이 커요. 네. 아,
지난번 편에는 이 연장선이 있었거든요. 그 연장선을 했는데,
맞습니다. 네.
얘가 좀 그 기기의 문제로 <laughs> 인해서 직접 꽂아서 좀 보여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이런 걸 알게 됐으니까.
예.
그러니까 뒤에 모니터에 혹시 거꾸로 꽂거나 이 공간이 부족한 경우에는 전혀 안 들어간다라는 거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그렇죠.
일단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그냥 인터넷 창에다가 크롬 베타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크롬 베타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크롬 베타 다운로드라는 화면이 뜰 겁니다. 자, 크롬이라는 게 뭐냐?
그렇죠.
알고 계시다시피 크롬은 웹 브라우저죠. 지금 제가 크롬이라는 웹 브라우저, 이 마치 그 드래곤볼 같기도 하고 얘를 실행을 시켰습니다.
가끔가다 세상에 인터넷 익스플로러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크롬을 써보시길 적극 권장해드립니다.
맞아요. 예. 아, 예. 너무 느리죠, 인터넷 익스플로러.
근데 좀 11은 좀 나아요.
아, 예, 저희 뭐 MS 사랑해요. 사랑하고 있지만.
예, 싫어하지 않습니다. 저도 MS 제품 좋아하고요.
예.
<laughs> 저도 마우스 키보드 다 MS 거예요.
<laughs> 주변.
<laughs>
어쨌든. 근데 크롬 어쩔 수 없어요. 구글에서 만든 게 크롬이다 보니까 크롬캐스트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크롬 웹브라우저를 다운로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없는데 지금은 기본상에서 뭐가 어떻게 되냐면은 크롬 웹브라우저를 띄워놓은 상태에서 지난번에 제가 태블릿 PC하고 연동했었죠.
예.
근데 이 그냥 크롬 이 화면에서 이 전송 버튼 원래 하나를 누르게 되면은 바로 지금 보는 화면이 모니터에 떴어요.
예.
크롬캐스트를 연동을 시켜놓으면.
크롬캐스트가 TV에 연결이 돼 있고, 이제 노트북에는 요 크롬캐스트 연결 아이콘, 지난번에 편에 지금 좀 작아서 안 보이실 텐데, 지난 편에 보시면 이제 아이콘들이 있거든요.
네.
그 아이콘 눌러주면은 TV에 바로 이렇게 딱 쏴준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바로 쏴주는데 반쪽짜리인 게 우리가 보통 미러링이라고 하면은 지금은 제가 노트북이랑 연동을 시켜놨죠.
그렇죠.
노트북에 있는 모든 화면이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것들, 게임도 되고 뭐 이 영상이 그냥 그대로 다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지금 유선이니까 아주 잘 되고 있겠죠.
그걸 저희가 그걸 제가 미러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아니라 크롬캐스트는 단순하게 요 화면만 보여준다는 거죠. 크롬 웹브라우저에서 우리가 하는 네이버 검색이나 유튜브나 그런 것만 보여주는 반쪽짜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화면을 다 보여주는 게 아니고 크롬 안에 있는 화면만 보여준다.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불만이 많았었죠. 영화도 볼 수 없고 연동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 얘기 드리면은 이 크롬 브라우저는 이 자체 내에 그 MP4를 재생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네요. MP4만 되나요?
MP4만 돼요.
아하, 그렇죠.
네. MP4를 드래그해갖고 넣으면 바로 영상이 재생이 되세요. 그리고 이제 제가 전체 화면을 동기화시킬 수 있는 것, 전체 화면을 미러링 시킬 수 있는 걸 이야기 드리면 지금 보여드렸던 대로 크롬 베타로 검색을 하셔서 브라우저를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크롬 베타는 원래 좀 크롬 뒷버전 나오기 전에 약간 연습 삼아서 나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예.
뭐 그렇다고 해서 얘가 망가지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건 없으니까 크롬 베타 설치하셔도 괜찮으시고요.
그렇죠.
이 최신 크롬의 기능 중에 있다라는 게 이제 미러링 버튼을 눌렀었을 때 뭐 디바이스가 선택이 되고 나면은 저희가 디바이스에서 보내기 버튼을 누를 때 이제 크롬에 보이는 화면만 전송할 것이냐 아니면 전체 화면을 전송할 것이냐를 선택할 수 있는 탭이 하나가 더 나옵니다.
크롬, 브라우저가 <laughs> 전체 화면을 미러링하는 기능을 갖고 있다.
네. 예, 브라우저가 컴퓨터 전체를 미러링 시켜줄 수가 있어요. 놀라운 거죠. 이걸 어떻게 쓰시면 되느냐? 요즘에 많지는 않은데 그거 있죠. 강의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presenter 중에 VGA presenter를 쓰는 게 아니라 이 HDMI presenter가 있는 곳이라면은 거추장스럽게 노트북 선을 갖고 와서 연결할 필요 없이 크롬캐스트 하나를 꽂아두고 그냥 모니터에 있는 화면을 띄워서 강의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렇겠네요. 저도 얼마 전에 강의를 하는데 프로젝터랑 이제 연결하잖아요.
네. 네.
노트북을 그 옆에 둬야 되니까 되게 짜증나더라고요.
<laughs> 그러죠.
이게 계속 붙어 다녀야 되니까 프로젝터랑 이제 노트북이랑 케이블을 뭐 연장선을 긴 거 쓰고 이런 거 되게 짜증나는데 이렇게 하면 되게 편하겠네요.
네. 네, 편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크롬의 기능을 좀 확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일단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
예.
근데 단점은 또 있어요. 단점은 아직까지는 음성이 안 나와요.
아, 소리가 안 나요?
소리가 안 나요. 소리가 안 나서 보통 이런 경우에는 영화 보기 위해서 쓰시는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그렇죠.
노트북에서 바로 영화를 재생하면 나오지 않겠느냐?
예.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 영상은 나오는데 아직까지 음성 지원이 안 돼요.
그야말로 바뀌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폭풍 검색을 하다 보니 미국에 있는 모 회사에서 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예. 아, 이게 또 사람들이 그냥 놔두질 않네요.
그럼요. 크롬캐스트 관련된 어플리케이션 만들었는데 구글에서도 가만 놔두진 않았어요.
그렇죠. 자기들도 만들 건데 조금씩.
맞습니다. 구글에서 이거는 불법까지는 아니더라도 허용할 수 없다. reject 당해버려가지고 앱에서 사라졌고요, 마켓에서.
아,
그래서 제가 입수한 정보 뭐 해봤자 구글링을 하긴 했는데 구글링에서 얻은 정보에 따르면 구글에서 직접 크롬캐스트 기능을 업그레이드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당연히 하겠죠.
네, 그렇게 하고
원래 그 크롬이 뭐 구글이나 애플이나 자기네 치고 들어오면 그거 뺏겨다가 쓰는 거는 뭐 다 똑같아요.
그럼요. 혹시라도 좀 크롬캐스트 구입 망설이시는 분 이거 <laughs> 무슨 홈쇼핑 같긴 하는데 혹시 망설이시는 분이 있다라면은 이 기회에 한번 크롬캐스트 하나 정도 집에 갖다 놓으시면은요 굉장히 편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사용했었어요. 크롬캐스트 연동하면 유튜브 영상 볼 수 있는 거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그렇죠.
유튜브 영상이 연동되니까 추석 때 큰 집에 놀러 가거나 장인장모님 때 하거나 그럴 때에는 온 가족이 모여 TV를 보잖아요. 그 TV 연동해서 영화라도 보려면 못 봅니다.
이번에 쓰셨어요, 그러면?
썼죠.
아,
크롬캐스트 연결해놓고 유튜브 영상 찾아가지고 보고 싶었던 것들, SNL 코리아나 그런 것들 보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구글 무비.
오, 예.
구글 무비 안 쓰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꽤 괜찮습니다. 금액도 좀 싸고요.
저도 뭐, 한두 편 정도 사서 봤는데, 화질도 괜찮고 괜찮더라고요.
아, 괜찮아요. 예. 구글 무비를 태블릿에서 재생시키면은 HD 화질 그대로다가 크롬캐스트와 연결되어져 있는 TV에 재생이 되기 때문에 영화를 보는데도 꽤 쓸모 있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예. 그렇겠네요. 아, 그리고 이제 안드로이드 스틱은 사실 너무 기종도 다양하고, 그리고 제품들이 이제 좀 많습니다.
안드로이드 스틱.
그러니까 종류가 다양하고요. 지난번에 보여드린 거는 이제 MK802라는 제품이었는데, 뭐 편하게 그냥 에누리 가셔도 돼요.
사이트, 에누리나 이런 가격 비교 사이트 가셔도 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걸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이제 궁금하니까 이걸 뭘 사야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너무 종류가 많으니까.
잠시만요. 그렇죠. 이걸 사실 때는 스펙을 보시고 사셔야 되는데요.
안드로이드 스틱을 살 때도 스펙을 말아.
그렇죠. 그러니까 스마트폰이랑 스펙을 똑같이 보시면 돼요. 이게 쿼드 코어인지, 뭐 기본 램이 2기가인지, 뭐 이런 스펙만 보시고 사시면 돼요.
아, 네. 네.
뭐 와이파이가 지원이 되는지.
잘 모르는 사람이 주목해야 되는 건 딱 한 가지만 얘기해 주신다면요?
제가 고른다면 쿼드 코어에 2기가 메모리에 와이파이를 11N, 오늘 와이파이 얘기할 거잖아요.
쿼드코어에? 네. 네.
11N이 지원되는 제품을 사시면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것도 어려우면 그냥 2기가 정도면 될까요?
그죠? 램 2기가.
네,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램 2기가가 조금 비싸요.
비싸요?
그러니까 제일 상위 기종이거든요, 그게.
아, 2기가.
예. 근데 저는 그 안드로이드는 2기가를 꼭 사야 된다고 신봉하는 사람이라서.
아,
<laughs>
그 얘기는 안드로이드 2기가다. 갤럭시 노트 1이 1기가죠.
네.
2가 2기가던가요? 그리고 3가 3기가라는 얘기가 있던데.
아, 이게 예. 여기 보시면은 지금 밑에 보시면, 예, 나왔어요.
아, 나왔네요. 1위가 크라이저?
이제 여러 가지 제품이 있어요.
아, 잠깐만요. 크롬캐스트보다 비싸네요. 크라이저가.
안드로이드는 크롬캐스트보다 비싸요.
어,
기본적으로. 얘는, 그러니까 크롬캐스트 왜 이렇게 비싸요? <laughs> 안드로이드 스틱은 기본적으로 PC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크롬캐스트보다 좀 비싼 편입니다.
음,
그러니까 좀 더 기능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면, 지금 작아서 안 보시니까 이제 말로 들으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보시면은 OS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CPU가 있어요. CPU가 있고, 그리고 메모리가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일반적인 안드로이드 살 때랑 똑같은 개념으로 이 스펙이 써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안테나가 지금 여기 보면 이 안테나 살짝 나와 있잖아요. 이 안테나 나와 있는 애들이 좋아요.
네.
이 안테나가 수신료라고 영향이 있거든요.
아, 램은 1기가네요, 얘도.
이게 램은 1기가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애들이 조금 더 유리하다는 거예요.
HDMI 던져서 USB도 같이 썼네요.
이 USB 재생은 사실 다 USB 포트가 있어요.
네. 음, 91,000원.
이런 기계들이 별 차이 없어요. 그리고 예, 얘는 좀 비싼 거예요. 스펙 대비.
네.
제가 골라드린다면은 여기서 하나 딱 고르기가, 예, 저 같으면 이걸 살 거예요.
3위도 있는데 폰노트. 아, 10만 원인데요, 예.
얘는 10만원인데 스펙은 오래 쓸 수 있는 스펙이에요.
네. 아, 3D 영상까지 지원을 해주고.
뭐 스펙이 아주 높아요. 얘는 쿼드 코어거든요.
뭐, 집에 있는 그냥 TV를 스마트 TV로 변신시키는데 대가가 10만 원이다.
그렇죠.
그거면은 할만한데 그렇게 비교를 하면은요.
그렇죠. 그러니까 완전 지난번에 화면 보셨다시피 안드로이드가 그냥 뜨니까.
네. 그쵸.
그래가지고 저기다가 뭐 조이패드 연결해서 게임 쓰세요.
어, 꽤 재밌는 장난감이긴 하네요.
<laughs> 예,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종류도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근데 방금 전에 보셨던 거, 그것도 젤리빈이에요?
네.
다 젤리빈이에요. 요즘 나오는 거는 대부분 젤리빈이고요.
네.
ICS가 가끔 있으니까 그거는 아이스크림 샌드위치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일반 유저께서 업그레이드 하시기 좀 힘들 거고, 가급적이면 젤리빈으로 사시는 게 여러 가지로 이점이 있어요.
그쵸. 네. 이왕이면은 그 젤리빈이라든지 아이스크림 샌드위치라는 건 이제 OS를 얘기하잖아요.
예, 그렇죠.
윈도우 7이나 8처럼 안드로이드 스틱을 구매하실 때에도 딱 보시면서 안드로이드 4.0보다는 4.1이나 4.2가 최고 사양이니 가장 최근에 나온 거니까 그거 선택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4.1이나 4.2. 그렇죠. 예, 맞습니다.
엠피지오는 국내에서네요?
어디, 아, 예.
8위. 네, 그쵸, 그쵸.
국내 회사들도, 얘도 국내 회사예요. 이 티지버즈도 국내 거고요.
아, 밸류스 플러스.
그러니까 국내 회사들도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국내 회사들이 오히려 더 비싸요. 그러니까 스펙 대비해서 좀 비싼 편이에요. 제가 따져보면.
가장 최근에 나온 거 9월 달에 나온 게 55,000원짜리가 있어요.
얘는 이제 얘네들도 보면은, 그러니까 그 날짜가 최신이라고 해서 스펙이 높은 게 아니거든요.
네, G6007. 그지? 네. 아, 네.
가격을 맞추려고 좀 낮게 스펙을. 지금 얘 스펙이랑 얘 스펙이랑 차이가 별로 없어요. 얘 스펙이랑 얘 스펙이랑 차이가 별로 없는데 얘는 이제 가격을 낮춰서 하려고 싸게 만든 거고요.
네.
이 하이 스펙으로, 사실 스마트폰이 똑같습니다. 하이 스펙으로 사면 할수록 쾌적한 환경, 느려지지 않고 그걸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가격 좀 높은 스펙을 사시라.
네. 네.
이런 거는.
높은 스펙을 사면 좋고, 램이 높은 걸 사는 게 좋고.
그렇죠.
근데 하지만 장난감이다 보니까 굳이 큰 돈을 투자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7만원 선이나 한 5만원 선, 6만원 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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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근데 5만원짜리 사지 마세요.
네.
제가 후회하고 있어요.
<laughs> 아, 지금 쓰시는 게 5만원짜리예요?
<laughs> 예, 5만원 주고 샀는데, 후회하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쓰기가.
네, 알겠습니다.
예.
정리하면은 이제 안드로이드 스틱 어디서 구매하세요라는 질문에 대한 AS는 저희가 에누리 검색하세요.
예. 에누리?
네.
다양하죠. 에누리 다나와도 있어요. 예, 에누리 다나와 이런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검색하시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네네. 네.
심지어 네이버에서 안드로이드 스틱 검색하셔도 네이버 쇼핑으로 또 나와요.
네. 그러겠네요.
예, 거기서 스펙만 보시고 스펙하고 가격만 비교해서 구입하시면 돼요.
맞습니다.
예.
어디서 검색을 하든 관계는 없는데 이제 포커스, 뭘 봐야 되는지 이러이러한 것들을 보고서 구매를 하시면 후회 안 하실 거라는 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바로 지금 2위 크롬캐스트가 63,000원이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크롬캐스트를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그 이야기 드리면서 저희 AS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